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한국에서 확진자가 큰 폭으로 늘어남에 따라 코로나 확진 이후 호주 입국이 가능한지에 대한 문의가 많아졌는데요. 오늘은 코로나에 확진된 이후 호주 입국을 할 경우 필요한 서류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약된 항공 출발 삼십 일 이전에 코비드에서 회복된 경우 항공권 체크인 시 완치에 대한 내용이 포함된 의료진 증명서를 대신 제출할 수 있으며 항공기 탑승 전 코비드 검사를 수행할 필요는 없습니다. 해당 증명서는 영어로 작성되거나 혹은 공인된 번역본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증명서에 반드시 포함되어야 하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인증서 발행일, 코비드에 감염되었으나 현재는 회복되어 전염성이 없다는 진술, 코비드 검사에서 양성 반응이 나온 날짜, 그리고 인증서 내에 다음과 같은 문구가 포함되어야 합니다. 코비드 검사에서 양성 결과가 나온 지 최소 칠 일이 지났으며 지난 칠십이 시간 동안 코비드의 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발생하지 않았다. 만약 증명서에 위 내용들이 모두 기재가 되어 있지 않다면 탑승이 불가하며 위 기준을 충족시킬 수 없는 경우 여행 전 반드시 코로나 검사에서 음성 결과를 받아야 합니다. 이에 대한 관련 정보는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해 두었습니다.